여러분들이 보실 본 영상은 제가 일본에 있으면서 보다 생생한 일본의 느낌을 여러분들께 전달하고자 만든 컨텐츠입니다. 제 스스로 그곳을 즐기고자 간 것이 아님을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특정 일본 관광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기 위해서 혹은 특정 업소를 홍보하기 위해서 혹은 특정 일본 제품을 설명하기 위해서 만든 컨텐츠가 아니라는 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편협한 시각으로 봐주지 말아 주시고요. 혹여나 영상이 지루할까봐 브이로그 형식을 빌려왔을 뿐입니다. 네, 아사쿠사 전철역에서 바로 올라오시면은 이 거리가 나옵니다. 이제 이 거리를 따라 쭉 가시면은 아까 사찰에 도착할 수가 있고요. 이 아사쿠사 여기 돈키호테가 있죠. 제가 얼마 전에 긴자 돈키호테도 영상에 담았는데 이 아사쿠사 돈키호테는 훨씬 커요, 긴자 돈키호테보다. 근데 여기는 뭐 제가 아사쿠사 돈키호테는 뭐 방문하지 않겠습니다. 아, 여기 아사쿠사 예전에 못 봤는데 요즘에 일본에서 이 한국 핫도그가 굉장히 유행이거든요. 치즈 핫도그가 새로 생겼네요. 예, 반갑네요. 한국 핫도그 집을 보니까 일본에서 굉장히 유행입니다. 저도 이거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아직은 좀 시간이 일러서 그런지 사람이 아직 많지는 않고요. 한국 사람은 아까 전철에서 본 4명이 다고 중국 사람은 좀 보이는 것 같고 서양 사람들도 좀 더 보이는 것 같아요. 네, 방금 또 한국 가족 한 가족을 만났습니다. 예. <laughs> 저 앞에. 예. 지금 현재까지 한 관광객 8명 만났습니다. 8명. 네, 저 키모노를 입은 그 귀여운 또 일본 또 여자 두 분 인력거. 예, 분위기가 이래요, 아사쿠사는. 그런 일본 기모노나 유카타를 입으면 굉장히 귀엽더라고요. 예.
参加ください。抽選会やってますよ。
<laughs>
ガラガラガラ。
여기는 그 캐리커처를 그려주는 곳인데, 아, 이 사람이 그 일본에서 제일 그 구독자 많은 유튜버래요. 여기 중국 관광객이 사진을 찍고 있어요. 예. 예, 여러분 스카이트리 보이시죠? 예, 아사쿠사에서 충분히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한 걸어서 한 20분 정도? 예, 지금 저희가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맛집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선택장애, 아내가 지금 선택장애. <laughs> 예, 방금 전에 또 예, 관광객 또 한국분 두 분 만났어요. 현재까지 10명 봤습니다. 10명. 꺾어? 오케이.
예, 뭐 좀 더 여기 아사쿠사 둘러볼 건데요. 아직 센소지도 안 가보고 했는데 아직까지 느낌상으로는 역시 한국 사람들이 지금 딱 10명 만났거든요. 제가 이제 평상시보다 좀 많이 줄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느껴집니다, 확실히. 예, 여기가 저 앞에 보이는 그 센소지. 예. 그리고 여기가 나카미세 도올이라고 뭐 센소지 앞에 너무나 유명한, 여기 각종 그 뭐 기념품이라든지 또 먹거리가 있는 거리죠. 지금 느낀 거는요, 중국 사람 굉장히 많고요. 평상시랑 별 다를 게 없고, 확실히 한국 사람은 확실하게 좀 평상시보다 많이 좀 줄어 든 것 같아요. 확실히, 예, 확실히 느껴집니다. 예, 한국 커플, 앞에 한국 커플 만났어요. 현재까지 12명. 지금 원래는 한 30명, 40명 만나야 되는데, 예, 방금 또 그 한국 관광객으로 보이는 두 명의 여성분을 이렇게 지나치는 걸 봤는데, 사실 뭐 몇 명, 그러니까 총 14명 본 건데요. 뭐 몇 명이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제가 지금 계속 한국 사람 머릿수를 세고 있는 것처럼 보이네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확실하게 여기 아사쿠사 왔는데 아직까지 제 느낌에는 확실하게 한국 손님들이, 관광객이, 예, 눈에 띌 정도로 줄어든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여기는 이제 그 센소지 옆에 있는 길거리 스트리트 푸드, 길거리 음식 파는 곳인데요. 가게 앞에서 먹질 못하고 이렇게 길거리 음식을 먹게끔 이렇게 장소를 마련했거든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어요. 이런 게 일본에서 잘하는 것 같아요. 예, 거리를 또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 안에서 길거리 음식을 드실 수 있습니다. 오히려 제 아내가 이렇게 입고 있는 옷이 약간 한복, 한국 스타일의. <laughs> 네, 뭐 도쿄에 한 번 정도 오셨던 분이라면 여기 그 아사쿠사의 센소지 이 사찰은 다 한 번씩은 와보셨을 것 같아요. 예, 진짜 많은 관광객들이 뭐 여기는요, 뭐 1년 내내 그냥 사람이 붐비는 곳인데, 진짜 한국 사람 별로 없죠. 확실하게 없어. 확실하게. 중국 사람 엄청 많고. 아, 우리 지금 불매운동 하는데 중국 애들이 얘네 먹여 살리네. 아, 미치겠다. 야.
네, 아사쿠사 오늘 둘러봤는데 지난번에 하라주쿠랑 긴자 갔을 때처럼 한국 사람들 정말 많이 줄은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정말로 눈에 띄게 줄었고요. 제가 여기 아사쿠사 정말 많이 왔는데 평상시 이맘때에 비해서 한 50% 이상 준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그래요. 여기 지금 놀러 오시는 일본의 한국 분들을 뭐 욕하거나 비난할 마음은 없어요. 뭐 각자 본인의 선택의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무튼 근데 뭐 사실 바라는 거는 어찌됐건 간에 뭐 그것이 뭐 불매운동이든 뭐 일본에 안 오기든 상관없이 대한민국 사람들의 단합된 힘을 좀 일본 정부 측에 이렇게 좀 보여주는 것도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무튼 뭐 빠른 시간 안에 한국에게 불리하지 않게 유리하게 이 한일 사태가 잘 마무리가 돼서 정상화 되기를 바랍니다. 이상 아사쿠사에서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중국 분들은 여전히 좀 시끄러워요. <laughs> 네, 여기 현재 대부분 중국 사람들이랑 서양 사람들이고 한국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예전 같으면 여기에 벌써 한 최소한 한 세네 명은 한국 사람이어야 되는데 없어요.